나다린티비 까꿍.
다린, 엄마 없으니까 어땠어?
응?
엄마 아빠 없으니까.
재밌었어.
나린 슬펐어? 어? 안 슬펐다고?
저희는 지금 엄마가 새벽 여덟 시 반에 지금 야, 나갔는데요. 아, 엄마가 없어가지고 슬퍼하고 있고 저는 엄마가 없어서 오히려 좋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모가 라면을 다 끓이고 지금 얘 김밥과 함께 지금 음식을 먹으려 하고 있습니다.
맛있나요?
네. 아까 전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다린아, 이모가 너 생일 선물 사줬어?
응?
안 사줬어?
안 사줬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말할 거야.
누구한테?
이모한테. 이모, 지금 생각나는데 생일 선물 빨리 사줘.
너가 말을 안 했잖아.
그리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사줘.
맞아.
크리스마스 선물.
빨리 사줘, 사줘, 빨리 사줘, 사줘, 빨리 사줘, 사줘, 사줘. 저희는 지금 도미노 제일 높이 쌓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누가 이길지 한번 댓글에 써주세요.
다린이는 이 정도, 이모는 이 정도, 나는 이 정도.
오케이! 다 했다!
다린이는 이 정도, 이모는 이 정도.
한 개 일, 이, 삼, 사.
다린이 근데 이모 왜 이렇게 똑같아?
어? 이모랑 완전? 오, 내가 살짝 크다. 옆에도 봐봐. 옆.
자,
예! 승리! 빠라빠빠빠! 이거 이긴 사람이 이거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건 너가 치워야 돼.
지금 이걸 가지고 도미노를 만들었는데요. 한번 볼게요. 어? 먼저 이모 거부터. 아우! 안 됐어. 자, 지금 다시 해요. 네, 갈게요. 어. 치워야 돼. 나중에 내 거. 네? 자, 저는 이제 아, 맞다.
저기 엄마 온 것도 얘기를 해줘야지.
이제 엄마가 왔는데요. 저는 이제 이모가 편의점 가가지고 이 달고나를 사줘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여기
오징어 게임 달고나.
아,
그 다음 여기 동그라미, 세모, 별, 그 다음 우산이 있습니다.
우산.
까봐, 까봐.
됐다.
바늘이 들어있어요?
들어있을걸?
자, 성공자의 힘을 보여줘.
잘 되나 보자다.
남자 아니야.
어, 열었다. 어, 이거 어떻게?
아, 이거 왜 부러졌어?
제일 어려운 건데 또 부러져 있어. 맙소사.
근데 거의 다 완성됐네.
실패.
실패.
아니, 나 까지도 않았어.
<laughs> 열자마자 그렇게.
엄마 근데
어, 네 거 까봐요.
내 거? 내가 그냥 보기만 할게. 이거 제발 안 부셔져 이렇게.
두둔, 두둔. 아, 얘도 우산이다.
안 부셔져 있어.
안 부서져 있어. 넌 이제 큰일 났다. 그거 해야 된다. 누나 하나 더 있다. 열어봐, 나린아.
어떤?
두둥.
오! 안 부셔져 있어.
어, 우산.
근데 왜 다 우산이지?
맞아. 왜 다 우산이야?
이거 지금 응.
이거 바늘 쓰고 여기다 다시 꼭 넣어놔야 된다.
응, 누나 붙여.
안 떨어지게. 실을 붙여.
칠, 칠. 아, 왜 이래? 나 실수했다. 이거 너무 얇아.
성공하면 이모 오천 원 줄게. 우와!
아니, 이거 너무 얇아.
뭐가 얇아? 꼭 바늘을 안 써도 돼.
알아.
오케이.
깜짝이야. 그치?
어, 아직 실패 안 했어요? 대박.
아, 진짜.
부러졌다.
엄마, 이 정도는 솔직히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마지막에 부러졌어.
아, 이거 뗄 때 부러졌어.
뗄 때 부러졌어도 부러진 건 부러진 거예요.
아, 진짜.
아, 진짜. 그럼 나린이만 이제 기회가 있는 거야?
응.
와, 이모 오천 원 붙었다.
이모! 있잖아, 이거 뗄 때 부러졌어.
실패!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하트.
먹어도 될까? 이거 어차피 내 거지?
이게 하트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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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다 먹어.
어, 아, 그래도
엄마, 누나 아쉽게 실패했어.
봐봐.
돈 다 먹었.
<laughs> 뭐야? 오천 원 날라갔네. 아예 아쉬워라. 맛 어때?
맛있어.
맛있다. 다린, 엄마 없으니까 어땠어?
응?
엄마 아빠 없으니까.
재밌었어.
재밌었다고? 너 영상 보니까 누나는 슬픈데 넌 안 슬퍼했더라?
응.
나린 슬펐어? 어? 안 슬펐다고?
사진 있잖아.
어.
누나 그냥 슬픈 거 한 거야.
슬픈 척 한 거라고?
그거 그다음 그거 지나가다 보면은 그거, 그거 혹시 그거 안 봤어?
어. 어.
게임하는 게 있거든?
어.
그거 하는 거에서 진짜 재밌게 놀아서 웃으면서.
게임 통편집 됐는데.
게임 말고 보드게임.
그니까. <laughs> 자, 다음에 더 크면 그때는 이모도 없고 엄마 아빠도 없는 나다린 일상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빨리빨리 크시오. 알았지?
응.
그럼 안녕.
안녕.